주안금속의 CNC 복합자동선반에서 정밀한 샘플 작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소량 샘플 테스트가 필요하신 스타트업 샘플 제작에 유리합니다. 다양한 설비와 측정 장비 그리고 이십오 년 이상의 경험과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화정밀기계 CNC 복합자동선반에서 제작 가능한 범위는 이 파이부터 사십이 파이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제작 기간은 제품 난이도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주요 생산 제품 분야는 반도체, 전자, 통신, 의료기기, 자동차 부품, 커넥터, 밸브, 에이티엠 기기, 방위산업 등입니다. 최근에는 주얼리, 패션금속, 배지, 기념품, 자동차 부품, 전기전자 부품 등에도 많은 주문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CNC 복합자동선반에서 하는 초정밀 가공은 도면만으로 상상의 제품을 직접 샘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량 생산으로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테스트 샘플로 받아보신다면 시간과 비용면에서 실패를 줄이고 사업 성공을 위해 매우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CNC 시스템에서 숙련된 CNC 프로그래머는 먼저 씨에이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부품이나 제품을 디지털로 설계합니다. CNC 복합자동선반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정확합니다. 인간의 머리카락 폭보다 더 작은 측정값까지 절단할 수 있습니다. 이 정확도는 마이크로미터 또는 천분의 일 인치와 같은 단위로 측정됩니다. CNC 복합자동선반은 손으로 만들기 매우 어려운 복잡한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자동차 엔진 부품이나 세부적인 금속 장식과 같은 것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이유입니다. 주안금속에서는 다양한 설비와 측정 장비 그리고 이십오 년 이상의 경험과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들이 성공적인 제품을 제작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부담없는 가격으로 믿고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김경태 부장에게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육삼팔칠 칠공사구입니다. CNC 공정 순서는 안내 그림과 같습니다. 첫 번째 도면 확인, 두 번째 소재 결정, 세 번째 소재 검수, 네 번째 CNC 작업, 다섯 번째 도금 및 후가공, 여섯 번째 측정 확인, 일곱 번째 최종 검수, 여덟 번째 포장, 아홉 번째 무료 배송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고객님께서는 주문하실 때는 첫 번째 제품 도면, 두 번째 사용할 소재 확인, 세 번째 원하시는 도금, 네 번째 필요하신 수량, 다섯 번째 사용되는 분야와 기존 받으시는 가격을 알려주시면 신속하고 명확하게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CNC 복합자동선반에서 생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